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이십일 년도의 첫 번째 장이 열렸습니다. 아, 예, 여러분 일단 오늘 너무나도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좀 있었죠. 그리고 정말 엄청난 시세로 우리 지금 어, 종합주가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사실 좀 겁날 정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. 어, 제가 장에 대한 이야기는 어, 일단 좀 나중에 조금 다른 콘텐츠를 좀 통해서 좀 언급을 드리고, 일단은 제가 어, 관심으로 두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면서 어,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단 갖고 나온 종목은 나라엠앤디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은 여러분 제가 한, 한두 달 전부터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. 근데 이 종목을 제가 왜 다시 갖고 나왔냐면, 오늘하고 어제, 어제가 아니죠. 저번, 작년이죠. <laughs> 이렇게 상승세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거래가 좀 붙어주고 있는데, 일단 요 차트 분석 좀 해드리면 이 종목 아직 시작을 안 한 걸로 보입니다. 어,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, 여기 지금 요 박스권이거든요. 요 박스권에서 여러분 지속적으로 지금 어, 횡보를 하면서 이 세력들이 지금 계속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언제 이 사람들이 이걸 들어 올릴까에 대한 문제인데, 저는 개인적으로 요 박스를 뚫고 나오는 장대 양봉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시기의 문제일 뿐이고, 오늘도 사실 여길 또 한번 터치해주고서는 다시 내려갔죠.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또 이제 아래로 뺐다가 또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렇죠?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이제 매수 주체, 그러니까 세력들의 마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확률적인 갈 곳에서 베팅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저는 개인적으로 어, 그런 매매를 좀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런 게 안 되는 분들이라면 사실 저는 이런 박스권 내에 있는 종목들을 잘 찾으셔서 같이 세력들과 매집하셔서 비중을 키우신 다음에 어, 올라갈 때 큰 수익을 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한번 상승이 나와주고 지속 횡보하는 구간들이 거의 한 세 달 정도가 걸렸죠. 근데 조만간 지금 이제 거래가 이렇게 붙는 걸 보니까 한 번 정도의 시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오늘 사실 또 한번 뚫어주고 안착을 해줄 줄 알았더니 또 다시 꼬리를 달고 내려왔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종목 지속적으로 보셔야 되고, 사실 저는 오늘 올해의 나라 엠앤디가 지속적으로 상승세가 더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고, 지금 이평선 자체를 이평선을 잠깐 살펴보게 되면 정배열 상태로 해서 지속적인 지금 상승세 흐름이 좀 있어요. 지금 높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사실 따지게 되면 요런, 요런 또 횡보해서 매집하는 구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도 좀 매집하고 한번 올리고 여기서 매집하고 이제 올릴 거거든요. 이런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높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단기간에 좀 급하게 올라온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예, 일단은 월봉상으로는 좀 그랬죠. 근데 어, 주봉상으로는 이제 저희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대응한다면 스윙으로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먹고 나오겠다 이런 식으로 대응하신다면 저는 요 박스권 내에서 한 번 정도의 분명히 상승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요 관심 종목에 두시고 지속적으로 관찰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요런 것들 다 매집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갭 띄워두고 내리고 이런 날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여기서 보게 되면 요 삼 회, 세 개의 음봉 있죠. 이 음봉에서 이제 거래 다 없어지고서는 이제 개미들 다 털려고 이런 작업한 거예요. 겁주면서 올려주고 다음날 쭉 빼면서. 이게 근데 쉽지가 않은 게 여러분, 여기서 이 박스권 내에서의 이제 변동성을 대충 살펴보면 이게 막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움직여요, 보통. 그쵸? 그러니까 이 부분을 견디실 수 있는 분들이어서 기다리셨다가 비중을 크게 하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, 아, 나는 못 견디겠다 그럼 빨리 털고 다른 종목을 사시는 거죠. 그래서 종, 어, 그래서 주식은 대응입니다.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도 원래 갔어야 됐는데 얘가 안 가고 빠진 거죠. 그럼, 어, 이런 자리에서 안 가주면 나는 이걸 기다리기가 싫다. 그렇다면 얼른 이제 잡으신 손절 라인 잡고 그냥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취-, 어, 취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손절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겁니다. 주식에. 참고 부탁드릴게요. 두 번째 종목으로 텔레칩스 한번 볼게요. 예, 이 종목도 지속적으로 언급드렸던 종목이고 같은 패턴입니다. 지금 이 박스권 내에서 계속 지금 매집 중이고요. 요날 거래 터진 날, 예, 요것도 지금 매집 중이고, 지금 요거 겁주면서 여러분 또 다 이제 떨어내려고 좀 했던 모습이고, 여기서도 지금 오늘 좀 상승세가 나왔는데 이거 넘어가야 돼요. 제가 표시해뒀죠. 요 박스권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, 아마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넘어서도 이렇게 올라갔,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도 아마 꼬리 달고 한 번은 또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종목도 지속적으로 지금, 어, 이제 정, 정배열 상태에서 올라가는 중이고, 앞에 이렇게 매집한 거래대금이 있고, 지금 이 구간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매집을 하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박스권 내에서 돌파하는 분 분명히 나올 거니까, 아, 언제 갈지는 저도 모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께서 잘 대응하시고, 뭐 못 기다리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, 하지만 항상 손절 라인도 지키셔야 되고요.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갖고 나왔고요. 한번 검토 부탁드릴게요. 세 번째 종목 모트렉스 한번 볼게요. 예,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요. 제가 이미 표시 다 해놨네요. 예, 이것도 마-, 똑같은 패턴이죠, 여러분. 예, 그러니까 뭐 더 언급은 안 드리겠습니다. 이런 부분도 한번 터치하면서 거래 터지면서도 매집한 거고요. 이제 고개 살살 들고서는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데, 이것도 역시 또 이렇게 옆으로 하면서 횡보할 수도 있어요. 이 박스권 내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 같은 패턴의 모습이고 같은 차트 모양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관심 종목에 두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아, 두 번째 종목 압타바이오 한번 볼게요. 이 종목은 먼저 축하 좀 드리려고 갖고 나왔어요. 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요 때부터 언급드렸나요? 언급드리고 나서 오늘 상한가에 갔으니까 많은 상승이 있었죠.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있었는데, 보유하고 계신 분 있으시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이 종목 근데 여러분, 이제는, 이제는 알 수가 없어요. 사실 어, 저라면 이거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내일 정도 아마 갭이 많이 뜰 텐데, 갭이 뜰 때 한 반 정도를 일단 수익 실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아마 내일 위아래로 많이 흔들어주는 구간들이 있을 텐데, 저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한 종목이 여기서 더 간다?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, 사실 이게 좋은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올라가긴 할 텐데 한 번 정도는 내려왔다 갈 거라는 확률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차라리 이런 걸 이제 장기로 가신다고 하면 내려와서 조정을 줄 때 매수하는 게 맞고요. 이렇게 상한가를 갔다가 뭐 연상을 바라시는 건지 어떤 거를 바라시는 건지 잘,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저는 일단 저라면 내일 일단 시가나 시가에서 조금 위아래 위로 더 움직이거나 했을 땐 반 정도 일단 이익 실현 안전하게 하고 나머지 종목, 어, 나머지 걸로만 대응을 하는 쪽으로 좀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일단, 어, 차트상으로는 어, 이제 한번 조정 만약 준다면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할 것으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갖고 나왔고, 이 움직임이 어떻게, 음, 어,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고, 내일 아마 갭 많이 뜨겠죠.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저 내일 한번 또 거래 대금 터지는 거 보고서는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. 관심 갖고서 보자고 하고 갖고 나왔습니다. 마지막 종목 고바이오랩 한번 볼게요. 예, 이 종목도 여러분 제가 이날 언급드리고 언급드렸어요. 그래갖고 뭐라고 언급드렸냐면 여기 이쯤 오면 사면 좋겠다. 그래갖고 말씀드렸었는데, 만약에 이때 매집하신 분, 사, 어, 매수하신 분 있으면 정말 엄청난 수익 나셨겠죠. 이렇게 삼십 퍼센트 넘는 구간 났네요. 어, 일단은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걸 또 왜 갖고 나왔냐면 너무 좋아서 갖고 나왔습니다. 차트상으로. 지금 여기에 이제 매물대 있는 박스 구간 다 뚫어, 뚫어주는 봉이 나왔고, 거래대금이 앞에 것만큼은 많이 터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천억 정도가 터졌죠. 오천삼백억. 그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터졌고, 어, 개인적으로 이 종목이 요즘에 신규주, 그리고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는 바이오랩, 어, 바이오주로서 신규주죠. 얼마 되지 않은 이 구간들을 또 다 매집한 거예요. 이런 구간들 보이시죠? 이런 구간들 이렇게 거래 터지면서 꼬리 달아주는 이런 구간들 다 매집입니다. 그래서 매집하는 구간 내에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지금 뚫은 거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분명히 상승세 흐름이 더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서 어, 저는 한번 내일 요거 종목을 좀 매매를 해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봉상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고 매물 지금 위에 있는 거 위에 없었죠. 없는 상황, 상태에서 다 이렇게 올려주고 좀 흔들어주는 구간이 있어갖고 조금 아쉽긴 했는데, 위에 일단 매물이 없는 상황이고 거래대금이 터졌고 이제 이런 꼬리 매물대까지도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한 번은 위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대응 잘 하셔서 저는 만약에 어, 보시, 관심 있게 보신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다음 종목도 갖고서는 방송 시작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